할인 분양 마곡 처음엔 안 믿었어요. 이건 더 트루엘 마곡HQ 이야기인데요. 조급해진 시행사 결국 헐값 처분, 발코니 확장도 공짜로 해주고 천오백만 원 가전제품도 챙겨줍니다. 괜찮죠? 그래서 여기 더 트루엘 마곡HQ 추천을 드립니다. 네? 얼마나 깎아주냐고요? 자세한 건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단지가 선생님께 도움이 될 단지인지도 알려드리니까 편하게 전화 주십시오. 사실 할인도 좋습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입지입니다. 여기가 김포공항까지 일 킬로미터 거리이고 오 호선 송정역도 마곡지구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 살면 다섯 개 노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투자로 접근하십니다. 왜냐면 바로 옆 마곡지구 직장인 수요 노리시는데 요즘에 원그룹으로 대림그룹 이전 계획 발표. 그래서 저희도 여기 더 트루엘 마곡HQ 추천드리는데 거기다 글로벌 기업 자산운용사 마곡지구 입성, 가양동 씨제이 부지 공사 시작 아시죠? 마곡지구 수요는 넘치고 일자리는 점점 늘어나는데 살만한 집은 부족합니다. 참고로 서울의 신축 공급 부족해서 집값은 당연히 오를 겁니다. 거기다 사람들은 신축에 더더더 몰리니까 여기 더 트루엘 마곡HQ 가격도 오를 겁니다. 그래서 이곳 추천을 드리니까 지금 바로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 보러 오세요.